바로니라는 게임이고요. 그리고 확장이 추가됐어요. 그리고 확장.
네.
그래서 이 바로니 왕국에서 이제는 서로 왕권을 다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의 가문인 거고. 그래서 게임이 끝났을 때 최고의 명성을 얻으신 분이 이 왕국을 차지할 거예요.
어허.
그래가지고 여기다 0점 마커 다 놓으시고,
네. 저기 저기. 파란색 빼고.
게임은 언제 끝나냐면요. 누군가가 지금 이게 그 서열이에요. 우리가 지금은 신분이 제일 낮은 곳에서 출발을 하는데 이렇게 등급을 하다가 누군가가 여기까지, 그러니까 누군가의 마커가 60이 되든 70이 되든 80이 되든 요 귀족 최고의 자리까지 올라갔으면은 마지막 사람까지 하고 게임이 종료가 될 거예요.
음. 네.
자신의 차례 때 하실 수, 우리가 게임을 시작을 할 때 지금 조금씩 놓고 하는 게 있거든요. 도시 하나랑 기사 하나.
아, 기사구나.
도시는 얘가 제일 큰 게 도시, 그
네.
도시.
다음에 얘가 기사.
네.
그래갖고 우리가 총 3개의 도시, 3개의 기사를 놓고 게임을 시작을 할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일단 가위바위보 해볼까요?
아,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그러면 저부터 배치를 할 건데, 배치를 어떻게 할 거냐면은 제가 어디다가 배치를 하면은 이제는 다 시계 방향으로 배치하시고 배치하시고 배치하시는데, 마지막 분은 3개를 한꺼번에 배치하실 거예요.
네. 네. 음. 음. 네. 네.
헐.
음.
그 다음에 다시 시계 역순으로 2개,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이 상황에서 도시 2개, 기사 2개를 배치하시고 2개 배치하시고 마지막으로 또 제가 2개 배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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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먼저 두시는 게 제일 불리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꼴찌인데 왜 세 개를 한꺼번에 하라는 거야?
그게 중요하지 않은가 보죠, 뭐.
음,
별로.
그런 식으로 배치를 하실 거예요. 배치를 하실 때의 규칙은 여기는 호수라는 지역인데 호수에는 누구도 배치할 수 없어요. 누구도 이동을 할 수 없고
아, 어? 뭐야? 끊겼는데 우리?
네.
호수에서 안 되고, 그 다음에
땅이 안 좋은데?
신비한 지역. 신비한 지역이 아까 총 5군데가 있었죠.
네.
거기 신비한 지역에도 우리가 건설을 할 수가 없어요.
음,
아,
네. 그래서 모두가 도시 세 채 놓으실 때는 우리가 이렇게 놓고 시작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3개, 3개씩.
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자신의 차례가 되면은 1번부터 6번까지 액션을 하시면 돼요.
네.
첫 번째 액션은 요거는 배치를 나타낸 건가?
도시 놓고 기사 3명.
징집? 아, 이건 징집이네요.
지.
징집이라고 하는 거는 내 도시에서 그 기사를 2명을 징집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아, 오케이.
네.
징집을 하고 이런 식으로.
네.
그런데 내 도시가 지금 이 상황이네. 내 도시가 호수의 옆에 있다면은 예, 3명이 나오는 거예요.
세 명이 나온다. 오케이.
네. 이게 첫 번째 액션. 그 다음에 두 번째 액션은 내 기사를 최대 2명까지 한 칸씩 이동이 가능해요.
음.
그래갖고 지금 뭐 이렇게 하면 뭐 이렇게 하나를 두 칸 움직일 수는 없어요. 무조건 서로 다른 거를 하나만 움직여셔도 되고 서로 다른 두 개를 한 칸씩 움직여셔도 되고.
아, 네. 네.
와.
근데 여기 안 되는 조건들이 꽤 많죠. 이동을 하실 때 안 되는 조건들.
도시로 안 되고, 저기를 성문 같은 것도 안 되고, 마을에 같이 있을 수 없고, 산에 있는데도 또 있을 수 없고, 산으로도 못 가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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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의 도시, 요게 도시 표시예요. 상대의 도시 안 되고, 그리고 상대의 이 요새 안 되고, 그 다음에 이게 뭐야?
네. 네.
같은 상대 소시 한 마리 2개 이상? 일단은, 요게 각자 1파워짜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1파워, 그 다음에 요게 마을, 마을, 기사, 도시인데, 상대방의 기사랑 마을이랑 이렇게 두 개 있는 곳에 들어갈 수 없고, 그 다음에 상대방의 기사, 기사 둘 있는 데서 들어갈 수 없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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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아, 그 말이구나.
아, 상대방.
그리고 상대방 마을이 그 산악지역, 요런 데가 산악지역인데 상대방의 산악지역에 요런 식으로 마을이 있던 곳이나 상대방의 기사가 있는 곳에도 들어갈 수가 없다는 뜻이에요. 호수에도 들어갈 수가 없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어쨌든 상대방에 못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네?
상대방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상대방이 있는 곳에는?
예, 요게 다 상대방 거 안 된다는 거예요. 상대방의 도시 못 들어가, 상대방의 요새 못 들어가, 상대방이 요렇게 있는 곳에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다 못 들어간다는 뜻이고요.
이게, 요거는 상대방이 뭐 병사가 있을 때 못 간다고 했잖아요.
네.
그럼 얘는 일반 지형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일반 지역은 갈 수 있어요.
갈 수가 있는데 이제 단지 두 개가 있을 때 안 되는 거죠.
네. 지금 가령 요 상황이면은 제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갈 수 있다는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예.
둘일 때만 못 간다. 오케이, 오케이.
예, 둘일 때만 못 간다.
네.
그러다가 이제는 언제 전투가 발생하냐면요. 요렇게 같이 1파워들끼리 있을 때는 전투가 안 일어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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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지금 요 상황에서 제가 이동으로 또 이렇게 가는 순간, 그럼 저는 2파워, 이 사람은 1파워가 됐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어쨌든 요 상황이 어떻게까지 있을 수가 있냐면은 요 상황이 이렇게 또 있을 수가 있어요.
음,
모두의 1파워들끼리 여기 다 오손도손 모여 있을 수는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누군가가 이렇게 가면 균형이 무너져갖고 보라색 여기를 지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사람 죽고 요 사람 죽는 거예요.
음,
상대방 말을 잡는 거는 큰 의미는 없어요. 그냥 세력이 좀 줄어드는 건데, 상대방의 마을을 잡으면은 그 상대방이 이제 여기 자원 토큰이 여기 있는데, 상대방이 갖고 있는 자원 토큰을 하나 좀 뺏어올 수가 있어요.
아, 영향력. 아, 음, 음, 음. 음, 아, 보이는구나.
네. 예, 요게 그 뜻이에요. 요게 예, 이렇게 전투를 상대방 말을 잡으면은 그냥 집에 간다.
아, 요렇게.
그런데 상대방의 마을을 잡으면은 상대방 거에 있는 자원화를 뺏어온다.
아,
요 밑에가 그 뜻이에요.
자원도 그럼 분류를 해야 되는 거야? 숫자가 막 여러 가지인데.
네, 분류하면 좋죠. 그냥 크게 아니 저기 공격자가 원하는 거 뺏어와요.
뺏어갈 때는 어떻게 뺏어가요? 높은 걸 뺏어가요? 음,
상대방 것 중에, 상대방 마을이 파괴된 사람 중에. 그러니까 요 사람이 이렇게 했으면 요 사람 것도 뺏어오고, 근데 그럴 수는 없어요.
아,
왜냐면은 하나의 칸에 마을이 2개 이상 있을 수는 없거든요.
아,
예.
그 다음에 요 3번 액션은 건설이네요. 건설은 내 말이 있는 곳에서 다 전체에 할 수 있어요. 전체.
음,
제가 막 기사를 막 뿌려놨잖아요.
음,
기사를 막 뿌려놨으면은 제가 이 3번의 건설 액션으로 기사를 없애가지고 마을이 될 수도 있고 요새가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최대 7개까지 가능한, 한 번에 그러니까 7채를 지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런데 또 X가 또 있죠. 상대방 말이 있는 데서 지을 수 없고, 상대방 도시 있는 곳에서 지을 수 없고, 상대방이 요새 있는 데서 지을 수 없고, 상대방의 마을 있는 데서 지을 수 없다는 뜻이에요.
음.
그 다음에 예, 마을을 지으면은 바로 거기서 생산하는 걸 즉시 얻어요.
점수도 뭐 없나 보네. 플러스, 어,
가령 제가 여기다가 마을을 지었으면 여기서 요거 생산하니까 얘를 얻고, 이게 모든 곳에서 지을 수 있으니까 모든 곳에서 하나하나 수확을 다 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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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해당되는 곳에. 가령 얘는 여기서 수확을 마을을 지었다면 요걸 가져오겠죠.
음,
해당되는 거 다 가져왔고, 그 다음에 아니 마을을 지으면 이건 자동이에요.
아, 그것도 액션인 거예요? 생산도? 아, 마을 지으면은
마을을 지었으면 예.
자동.
요새를 지으면은 아니고요. 마을.
마을. 그냥 마을에 limit가 있으니까 막 못 짓겠네.
예. 그 다음에 이 4번 액션은 마을을 도시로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어요. 마을을 도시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데, 상대방의 그 말이 있을 때는 할 수가 없어요.
네.
상대방의 말이 있을 때는 할 수가 없고, 그리고 걔를 업그레이드를 했다면은 10점을 받아요. 여기서 이렇게 10점 들어가면 10점.
음,
그 다음에 5번 액션은 탐험이네. 탐험은
음,
원래는 그냥 이렇게 징집이라고 해갖고 도시에서 징집이 가능한데, 외곽, 그러니까 막 나중에 하다 보면은 막 상대방이 요새 같은 걸로 막 이렇게 지어놓으면은, 요새가 어디죠?
음, 음, 음,
요새 같은 걸로 지어놓으면 이제 여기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나중에 이제 쫙 건너편에서 후미를 치고 싶기도 하잖아요.
예,
그래서 이럴 때 쓰는 액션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 공급처에서, 내 공급처에서 두 명의 기사를 가져와 갖고 하나는 아예 게임에서 제거해요.
음. 아,
하나는 게임에서 아예 제거하고 하나는 여기 그냥 내가 원하는 가장자리에서 등장할 수가 있어요.
가장자리. 원점이구나, 원점.
그 다음에 6번 액션은 내가 열심히 자원을 모았어요.
예,
열심히 자원을 모아갖고 15점. 점수는 요걸로 보는 거거든요.
예,
15 이상의 가치가 됐다면은 얘를 내갖고 한 칸 이렇게 옆으로 갈 수가 있어요.
예, 예.
한 칸 옆으로.
아, 옆으로.
아, 옆으로.
예, 옆으로. 그럼 점수가 꽤, 뭐 그때마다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15점? 15점의 가치구나. 여기서 이렇게 갈 수가 있어요. 이게 6번 액션. 몇 가지가 기본 액션, 기본 판의 설명이고요. 이제 확장이 들어가면은, 확장은 몇 가지가 좀 추가가 되는데, 내 차례 때 여기 이제 여기가 신비한 장소, 아까 5군데가 있죠?
음,
여기에 내가 간다면은 우리가 지금 컨트롤 토큰이라고 해갖고, 네, 좀 네, 그거 이제 색깔별로도 나눠서 가져가야 돼요.
색깔별로.
예, 색깔별로.
음,
그래갖고 제가 만약에 여기 신비한 장소로 딱 들어갔다 그러면은 요 신비한 장소에 딱 요거 자신의 컨트롤 마커를 놓을 수가 있어요.
음, 음.
저희가 보라색이니까 여기다가 예, 놓고, 그러면은 즉시 제일 먼저 신비한 장소에 자신의 컨트롤 마커를 제일 먼저 놓은 사람은 이 마커 어디지?
네, 놓을 수 있고. 예, 예. 보석?
매직 토큰 3개를 받아요. 예, 매직 토큰.
어, 메이크업 세 개.
근데 지금 다음 사람도 여기 또 들어갈 수 있어요. 다음 사람도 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자신의 이 컨트롤 마커 놓고, 그리고 두 번째 컨트롤 마커에서는 보석을 2개 가져가요.
아, 어, 어, 어. 아, 하나.
그리고 세 번째 사람도 놓을 수가 있고, 예, 하나 가져가요.
하나.
네 번째는 없어요.
어,
요게 추가가 됐고, 그 다음에 게임 끝나고 여기 올려져 있는 거 3점이에요. 게임 끝나고 내가 안 쓴 자원 여기 옆에 있는 거 점수예요.
아, 흰색이
요거.
음,
요거는 내가 게임 중에 15 이상의 자원을 교환을 하면
게임 끝나고.
그 점수고.
옆으로, 예, 그 점수고. 그 다음에 이제 요 마법, 이 보석을 모아갖고 이제 마법을 쓸 수가 있어요.
아, 이게 그거구나.
마법은 이거 랜덤으로 이렇게 나왔고요.
예,
요거는 이제 하나의 이렇게 카테고리 액션이에요.
예,
요렇게 카테고리, 이건 랜덤이에요. 원래는 하나의 액션으로 총 3개가 있어요.
예.
근데 지금 요렇게 랜덤으로 나온 거고, 예, 더 있어요.
더 있어, 그럼?
내 차례 때 요 액션을 안 하고 요 액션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아, 예,
그런데 보석이 들어요. 내가 보석을 모아갖고 이렇게 하나의 카테고리 있는 거는 내가 보석만 있다면은 이걸 다 한꺼번에 할 수가 있어요.
예. 몇 번이든, 오케이.
똑같은 건 안 돼요. 근데 서로 다른 거를 이렇게 한꺼번에 쓸 수 있어요.
어, 오케이.
근데 얘는 카테고리가 이거 하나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는 이동 카테고리고 얘는 징집 카테고리고 얘는 건설 카테고리예요.
음,
근데 아무튼 지금 랜덤으로 얘가 3개가 나왔기 때문에
음, 오케이. 구성은 무조건 이렇게 맞추는 거야? 아, 그건 아니고?
네, 아니, 랜덤이에요. 랜덤으로 이렇게 나온 거예요.
아, 랜덤이야? 오케이.
그래갖고 내가 보석만 많다면은 이렇게 한꺼번에 할 수 있고 한꺼번에 할 수 있고 한꺼번에 할 수 있어요.
네.
얘는 별도예요. 그러면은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은 1, 2, 3, 4. 원래는 기본 이동이 한 칸이에요. 그런데 예, 보석 이동 내면은 두 칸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원래는 상대방의 요 산악 지역에 이동이 안 돼요.
어, 근데 두 칸. 예.
원래는. 그런데 보석을 내면은 상대방의 산악 지역에도 침입이 가능해요.
가능하지고. 예.
그 다음에 보석을 두 개 낸다면은 내가 스타트한 점, 내가 골인한 지점에 상대방의 말이 하나만 있거나 마을이 한 채만 있을 때는 그것들이 다 부서져요.
음.
한 채만 있을 때, 두 개 있을 때는 안 부서져요. 그 다음에 요거는 아니요, 그렇게 못 지어요.
한 곳에 마을 두 개도 질 수 있어?
그러니까 뭐 가령 요렇게 있을 때, 요렇게 있을 때 하나랑 하나랑 이렇게 말, 예, 예, 요렇게 있을 때는 안 부서진다는 뜻이에요.
음. 아, 종류별로는 괜찮아? 짓는 게? 아, 아.
하나씩 있을 때, 하나씩. 근데 이거 요새는 아니고 마을이나 기사가 하나씩만 있을 때 파괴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징집인데,
근데 왜 저긴 두 개가 그려져 있지?
그러니까 요거는 모르겠어요. 이렇게 표시되는 이유는 모르겠는데 룰북에 그렇게 써 있어요.
이거 마을하고 사람 있을 때는
예, 그러니까 마을하고
그러니까 오화잖아, 오화. 사람이 있거나 마을이 있거나.
그 뜻인가 보네요. 예, 마을을 부시거나 사람을 부실 수가 있어요.
음, 음.
예. 그 다음에 요거는요, 이제 징집할 때 원래 도시에서밖에 징집이 안 됐거든요.
음.
근데 이제 요 능력을 쓰면은 요새에서도 징집이 가능해요.
요새에서도, 아.
아, 똑같네요.
한 번에 다 돼? 요새에서?
예, 요새에서 징집.
다?
다?
그러니까
두세 개,
또 봐야 되겠는데?
이게 요새인 거예요.
아, 얘는 도시예요. 걔는 도시.
아, 얘가 요새라고요?
예, 걔가 요새.
여기서 나온다는 거죠?
예, 원래는 그렇게 할 수가 없는데, 그쵸.
원래는 여기서 나와야 되는데.
그건 따로 또 해석한 거야?
예, 제가 해봤어요. 징집.
나 보내줘, 그럼 이따.
예.
징집에 대해서 한 번만 볼게요. 징집 어부 토큰에서 모든 도시. 예, 모든 도시에서. 모든 도시에서 예, 한 번에 나온대요.
어, 한 번에 나와? 어, 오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요거는 업그레이드. 아, 원래는 기사가 건설을 할 때 마을로 건설이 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 마을을 업그레이드해서 도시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능력은 그냥 기사에서 한 번에 다이렉트로 도시가 된다는 거예요.
어, 어,
이거 보석 2개 쓰면.
어, 어,
한번 일단 설명은 끝났어요.
오케이.
씨, 평야가 좋은데요, 평야?
처음에 우리가 지금 도시랑 기사랑 놓을 건데요. 처음에는 이 신비한 장소 인접해서 놓을 수 없어요.
음.
그러면은 저부터 한번 놓아.
그쵸. 거기가 들어가면 3점을 넣어야